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짱구대디입니다. 이제 진짜 십일월이 됐죠? 다들 가을 겨울 쇼핑은 많이 하셨나요? 아마 다들 알아서 잘 <laughs> 하셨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가을 겨울 쇼핑을 안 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매거진이나 런웨이나 이런 데서 보이는 패션계에서 두세 걸음 앞서 나가면서 제안하는 이런 트렌드 말고 지금 현실 이 에프더블유 시즌에 입을 만한 옷들은 어떤 건지, 어떤 트렌드를 보이고 있는지 좀 현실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가을 겨울 하면 다들 아우터 많이 생각하실 거잖아요. 이런 것들 좀 아우터 위주로 좀 알아보면서 올 겨울엔 어떤 쪽으로 쇼핑하면 될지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엔에스가 되게 발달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많은 트렌드들 접하실 텐데 해외랑 우리나라 트렌드랑 크게 벗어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해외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옷들이나 국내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옷들이 굉장히 좀 비슷한 양상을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이 경량 패딩입니다. 해외에서도 우리나라랑 동일하게 경량 패딩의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패딩으로 유명한 랩이나 몽벨 같은 브랜드를 봤을 때 원단감 자체가 매력 있는 아이템들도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고, 그리고 패딩의 블록들도 기존보다는 훨씬 더 자유롭게 제한 없이 다양한 스타일로 보여지는 것 같더라고요. 산산기어의 서픽스 패딩입니다. 요거는 작년부터 진짜 인기 많은 자리를 계속 꾸준히 차지하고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기존 경량 패딩에서는 안 보이던 요소가 되게 많이 있어요. 지퍼 디테일이 목 부분에 언밸런스로 들어가 있어서 산산기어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했다고 보면 되고, 소매 부분에 또 보면은 핑거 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레이어드 디테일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안에가 좀 어느 정도 비치는 소재로 되어 있고, 목 부분에 산산기어 로고도 되게 깔끔하게 잘 들어갔고, 전반적인 이런 절개 디테일이라던가 핏도 너무 오버핏이 아니라 레귤러 핏이죠. 그리고 총장도 어느 정도 좀 크롭하게 나와서 좀 다양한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오는 것보단 훨씬 더 트렌드에 밀접하게 나온 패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겨울철 패딩하면 검정색 많이 입는데 이거는 아이템 자체에 이렇게 컬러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하나만 입어도 전체적인 코디를 확 끌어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. 전체적인 트렌드가 한데 집약된 패딩으로 봐주시면 되고, restock이 된다면 내년까지도 잘 입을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구구구 휴머니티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사 차 reorder까지 들어간 많은 대중의 픽을 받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기존의 패딩들이 가져가는 절개 디테일을 완전히 틀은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, 안에 이렇게 원단감 비치는 느낌부터 넥 부분, 소매에 이렇게 레이어드 되어 느낌, 등판에 이런 유기적인 절개가 요즘 트렌드랑 굉장히 적합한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two-way로 돼 있어서 two-way 연출을 통해서 좀 더 다양한 아웃핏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부분에 이런 얇은 나일론 후드가 내장되어 있는데 저는 이런 스탠드 카라로 들어가고 바람 막는 거는 경량형 원단으로 나온 걸 저는 좀 더 선호하는데 딱 그 스타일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컬러도 보시면 이런 그레이 컬러부터 뭐 블루 컬러, 베이지 컬러 굉장히 좀 컬러 포인트들이 다채롭게 나오다 보니까 이런 다채로운 컬러에서 여러분들 취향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역시나 하나 산다면 블랙으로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. 좀 베이직한 형태로 찾고 있던 분들한테는 구구구 휴머니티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자, 다음은 가디건이고요. 어떤 브랜드를 소개해드릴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해외 브랜드에서도 일단 쭉 보다 보니까 레이어드 디테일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사카이에서도 뭐 몸판 쪽도 레이어드 되어 있고 소매랑 밑단도 레이어드 되어 있죠. 심지어 코스에서도 레이어드 디테일이 나오다 보니까 가디건에서 찐 트렌드는 이런 레이어드 디테일이겠죠. 일꼬르소에서도 레이어드 되어 있는 가디건이 나왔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컬러 배색도 그렇게 과하지가 않고 은은하게 포인트 되는 부분이 되게 커서 이런 것도 그냥 딱 포인트 되는 가디건으로 입어주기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, 여성 브랜드부터 남성 브랜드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레이어드된 제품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레이어드된 가디건들 한 번씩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이게 무난한 컬러도 있는데 포인트 믹스되어 있는 컬러들은 레드의 그레이라던가 그레이의 네이비라던가 코디에 플러스 요인을 많이 줄 수 있는 컬러 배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만 잘 활용한다면 무난하게 가디건 하나 걸쳐졌는데 코디의 완성도를 훨씬 더 높여주겠죠. 엑스컨테이너라는 브랜드에서도 소매단이랑 밑단 그리고 앞에 여밈까지 이렇게 레이어드 되는 디테일로 나왔다 보니까 밋밋한 가디건 말고 포인트 확실하게 되는 가디건 찾으셨던 분들은 레이어드 되어 있는 디테일로 한 번씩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예쁜 가디건이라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바로 이라는 브랜드 가디건인데 보시는 것처럼 비정형의 이런 절개가 들어가 있는 가디건이에요. 어깨 부분에도 이런 절개 라인들도 다 비대칭으로 들어가 있고 여밈을 했을 땐 아랫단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트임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 보면 이런 절개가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는 니트라고 봐주시면 되고, 이렇게 좀 풀어서 연출했을 땐 다른 브랜드에서는 잘 없는 유니크한 절개가 매력적인 가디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비대칭 절개로 확실히 포인트도 되고 풀어서 입거나 잠궈서 입거나 둘 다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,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또 크리스마스 다가오다 보니까 레드 컬러로 좀 확실하게 포인트 주셔도 좋고 베이직하게 활용도 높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그레이 톤으로 매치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가디건에서 좀 현실 트렌드를 찾고 싶은 분들은 레이어드 디테일이나 비대칭 절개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가죽 자켓인데 가죽 자켓도 가을 겨울 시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. 해외에서 보여지는 가죽 자켓 트렌드는 전반적인 디자인이 되게 미니멀해지고 총장이 좀 길어진 것 같아. 오라리에서 나왔던 가죽 자켓인데 전체적인 총장이 미드 기장으로 나온 점퍼라는 거, 그리고 이런 밀리터리 요소를 재해석해서 브랜드만의 무드로 해석해서 나오는 게 되게 큰 것 같아요. 르메르에서도 미드 기장의 레더 자켓이 나왔는데 뭐 카코트 형태로도 나오는 것 같고 single breast 자켓으로도 나오는 것 같고 가죽 자켓의 총장이 길어지는 게 해외 브랜드들의 특징이더라고요. 근데 또 국내 현실 트렌드는 다르더라고요. 확실히 좀 국내에서 유행하는 핏감은 크롭하게 가져가는 게 메인이다 보니까 이런 형태로 가죽 자켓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
대표적으로 좀 예뻐 보였던 게 쿠어의 vegetable 에이투 레더 자켓인데 좀 현실적으로 대중적으로 유행하는 트렌드가 가장 잘 반영된 아우터로 생각을 하는데 되게 미니멀한 디자인에 아웃 포켓의 단추도 히든으로 들어갔죠. 밑단과 소매단도 시보리로 완성되는 게 아니라 따로 이렇게 재원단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을 잘 주는 것 같아. 요즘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이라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 아니나 다를까 인기가 많아서 또 품절이 돼버렸습니다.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키워드가 미니멀, 밀리터리, 에이투 자켓 이렇게 세 가지는 맞는 것 같아요. 비슷한 결로는 유니온 블루의 레더 자켓도 있습니다. 유니온 블루랑 쿠어 두 가지 좀 비교해보고 여러분이 조금 더 원하시는 쪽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해외 트렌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미드 기장이 좀 길쭉길쭉하게 나온다고. 유스의 레더 자켓이 진짜 예쁘게 나오긴 했더라. 요거 washed 레더 자켓 요거 진짜 멋있더라고요. washed 되어 있는 느낌도 좋았고 총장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딱 예쁜 총장감이라 요거 예뻤었습니다. 요것도 가죽 자켓 알아보실 분들은 다음 시즌 restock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가죽 자켓들도 좀 설명을 해드리면 확실히 좀 미니멀해진 디자인이 많이 보이고 가죽 자켓의 좀 기본 코어라고 할 수 있는 베이직한 싱글 자켓 그리고 더블 라이더 자켓은 시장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진 않아요. 방금 보여드렸던 미드 기장감의 가죽 자켓이나 에이투 자켓의 형태의 가죽 자켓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라이너 자켓입니다. 해외에서 뭐 이렇게 라이너 자켓 다루는 브랜드들 보면 좀 클래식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나나미카에서 나온 라이너 자켓인데 한쪽 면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제작되어 있고 안쪽은 퀼팅이 되어 있어서 뒤집어 입었을 때랑 느낌 다르게 매칭이 가능한 게 특징이고, 알파 인더스트리에서도 이렇게 라이너 자켓이 나오는데 소재가 믹스되어 있는 이런 디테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단면으로 입는 것보단 reversible로 입게끔 나온다는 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였어. 캐피탈처럼 확실하게 크롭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 유니온 블루처럼 베이직한 총장감으로 나오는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. 국내 브랜드에선 되게 인기 많은 게 유니온 블루의 라이너 자켓인데 트렌드를 잘 잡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겉면으로 입었을 땐 조금 베이직하고 깔끔한데 뒤집어서 입으면 훨씬 더 아메카지 모드를 잘 잡아주는 디자인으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점을 굉장히 잘 잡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라이너 자켓답게 소매나 이런 데는 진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헤링본 테이프 디테일까지 있으니까 이런 것까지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이런 내피 아이템들은 내피로도 입어도 되고 날씨 조금 이렇게 풀렸을 때는 단품으로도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 활용도 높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. 유니온 블루의 가장 큰 장점은 라이너 자켓인데 깔끔하게 나왔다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프리즘웍스의 라이너 자켓인데 프리즘웍스가 확실히 좀 아메카지 브랜드잖아요. 브랜드 정체성 맞춰서 원단도 매력있는 나일론으로 골랐고 레더 배색 들어간 것도 프리즘웍스 스타일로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. 부자재 컬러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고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용감이 생길 것 같은 가죽 디테일도 너무 좋더라고요. 뒤집어서 입었을 땐 오렌지 컬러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한 좀 포인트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소재 자체가 좀 나일론 소재로 나왔다 보니까 활용도 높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의 가장 큰 장점은 소매와 밑단에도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 스냅이 있다는 것과 컬러가 좀 깔끔한 블랙으로도 나왔다는 것, 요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요 자켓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밀리터리 무드가 많이 느껴지니까 아메카지 무드, workwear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리즘웍스 이번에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아우터 편으로 이오 에프더블유 진짜 좀 피부에 와닿는 현실 트렌드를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이게 해외 브랜드들이랑 비슷하게 가는 부분도 있고 국내 패션 시장이 굉장히 좀 빠르게 돌다 보니까 트렌드 맞춰서 좀 디테일 반영이나 무드 반영이 좀 더 빠른 것 같기는 해요. 영상 보시고 도움이 조금이나마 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가이드 잡고 여러분들 취향이나 스타일 맞춰서 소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반적인 아우터 트렌드는 확실히 어깨에 드랍되는 이 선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. 그래서 좀 세미 오버핏 정도까지만 선택하셔도 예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